이번에는 넥스트 좀 소개해 주시죠.
네. 아, 제가 그 옥달 노래를 듣다가요.
네.
아, 오늘 실수했다 이런 생각을 좀.
아, 왠지 좀 불안한데요.
네, 생각해보니까 앨범이 저희가 나온 지 얼마 안 됐는데 <laughs> 지금 그 생각지도 못한 수준으로 분위기가 되게 좋거든요.
네.
분위기가 좋은데 오늘 이거 해서 내일부터 <laughs> 그 뭐라 그러지?
반품이 들어오고 막.
반품 <laughs> 속출하고 그러면 어떡하나. 저희가 지금까지 너무 진지했습니다. 솔직히
아.
아니요, 근데 저희가 아까 연습하는 거를 밖에서 잠깐 들었는데요.
고백하면.
네.
그 철종 씨의 그 코러스가
네.
대단하던데요, 아주.
진짜 그 피리 그 합창단 있잖아요.
네네네.
오, 미성.
아, 장담컨대 오늘의 메인 보컬은 윤철종 군이고요.
장난 아니에요, 정말. 맞아요, 맞아요.
네, 저는 오늘 코러스입니다. 네.
그래요? 사실 넥스트 노래는 하기가 어렵거든요.
네.
그렇죠.
네, 그렇습니다.
굉장히 이게 밴드 사운드가 확실해가지고
네.
어려운 건 다 넘겼어요.
어떤 곡인데요?
그리고 <laughs> 어떤 곡인지 먼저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은데, 제가 개인적으로도 굉장히 좋아하는 곡이고, 넥스트의 라젠카 세이브어스.
네. 네. 이 노래를 두 분이 하시겠다고요, 지금?
<laughs> 둘이요, 예.
쿵쿵 라젠카 이거를요.
네, 맞습니다. 네.
오, 그래서 오늘 왠지 젬베를 가져오셨어요.
네.
네.
타악기를.
항상 올 때, 집에서 나올 때 너무 무거워서 맨날 안 들고 왔거든요.
네네.
근데 오늘은 어쩔 수 없이 가져왔습니다.
아, 그래요?
기대된다.
앨범 나온 지 지금 이틀 만에 한번 새로운 도전에, 예. 라젠카 세이브어스로. 예. 사실 이 방송 굉장히 많이 듣는 분들이 많으신 거 알고 계시죠?
네. 그래서 지금 되게 진지하게 생각 못하고 있다가 이제야 현실로 다가왔어요.
만약에 이게 정말 아니다 싶으면 그냥 무반주로 하셔도 좋고요.
끊을까요? 아, 그럴까요?
네. 아, 중간에 그냥 이건 아니다 하면 끊어버리세요.
그럴까요? 하다가 안 되면 노래방 반주로 하는 게 네, 저희를 위해서 좋을 것 같아서.
네. 네, 그냥 끊어버리고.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자, 세팅 좀
와.
네네.
잠깐 저기 자리를 이동하는 사이에.
기대돼.
정말 기대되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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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한다 그랬지?
최초로 이게 라젠카 세이브어스가 이게 만화 주제곡이었거든요.
네.
그렇죠. 예.
네.
아까 언뜻 들어도 한 파솔까지 그 고음이 올라가더라고요.
이옥.
철종 씨가요?
네네네.
네, 그거 제가 안 합니다.
삼옥타브 팝니다.
아, 사실 철종 씨가 내는 그 고음 정말 유명하죠.
아. 네.
초파리 때나 박쥐들이 반응한다는 초고 고주파 그 고음이잖아요.
다 몰려온다는. 네.
네.
알겠습니다. 오늘 그 여러분들 조심하셔야 되게 고막 상할 수도 있습니다. 굉장히 높아가지고요.
개그우먼 박지선 씨가 저한테 배워가지고.
아, 그래요? <laughs> 자, 박수로 10cm 라젠카 세이브어스 박수로 청해 듣도록 하죠.
1, 2, 3, 4. 라젠카 세이브어스 라젠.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 이러면 안 돼요.
야, 철종 씨.
이러면 안 되는데.
그 화음인 거예요?
왜 음을 찾아가요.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옥타브인가, 옥타브?
라젠카. 현대음악의 기법 중에
오케이, 오케이. 그 넥스트 팬분들 정말 죄송합니다.
미분음이 있긴 하거든요. 예, 알겠습니다. 다시 그러면 예, 마이크를 좀 당겨서 음은 좀 잡고 갔으면.
마이크를 좀 당겨야 될 것 같은데.
예.
네. 아, 진짜, 죄송, 부탁인데, 웃지 말아주세요.
예. 네. 아, 정말.
정말 진지하게 하겠습니다.
네네네. 아유, 알겠습니다.
여러분들께도 부탁드립니다.
네.
정말 노래 나오다 한 번이라도 웃으면 노래 다시 끊고 처음부터 다시 하겠습니다.
진짜 진지하게. 네.
이런.
자, 박수를 청해 듣도록 하죠.
라. 1, 2, 잠깐만요. 1, 2, 3, 4. 라젠카 세이브어스 라젠카 세이브어스 라젠카 세이브어스 라젠카 save us, save us, save us, save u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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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스스로 불러온 재앙에 짓눌려 탄식은 하늘을 가리우며 멸망의 공포가 지배하는 이곳 희망은 이미 날개를 접었나. 대지는 죽음에 물들어 검은 태양만이 아직 눈물 흘릴 뿐. 마지막 한 줄기 강물도 말라버린 후에 남은 건 포기뿐인가. Yeah. 강철의 심장 천둥의 날개 펴고 결단의 칼을 높이 든 자여 복수의 이빨 증오의 발톱으로 우리의 봄을 되돌려다오. 마지막 한 줄기 강물도 지칠 의지 없이 허공에 흩어지는가. Yeah. 강철의 심장 천둥의 날개 펴고 결단의 칼을 높이 든 자여, 복수의 이빨 증오의 발톱으로 우리의 봄을 되돌려다오. 강철의 심장 천둥의 날개 펴고 결단의 칼을 높이 든 자여, 복수의 이빨 증오의 발톱으로 우리의 봄을 되돌려다오. 라젠카 save us, 라젠카 save us, 라젠카 save us, 라젠카 save us, save us, save us, save us.
이야, 아, 대단하다, 진짜.
와, 아,
와,
진짜 멋있다.
어떻게 해.
아니, 방금 반응이랑 말을 왜 진짜 멋있다. 계속 창피해가지고 고개 돌리고 있어놓고서 말만 진짜 멋있죠.
네, 아, 너무
진짜.
아니, 어떻게 저렇게 고음이 나죠?
소름이 팍팍 돋았어요, 정말.
5416님, 5416님의 반응입니다. 만장 팔면 이런 식으로 해도 됩니까? <laughs> 그리고 9368님, 그게 아니고, 그게 아니고, 라고 보내주셨고요. 그리고 또 여기 설진아 씨도 앨범 대박 났다고 방송 여기서 이러시면 곤란하죠. 그리고 서정희 씨, 지금 벌써 벌칙하시는 건가요? <laughs> 박준희 씨, 정말 빈티나네요. 야, 그리고 제 진예은 씨, 야, 철종님 코러스 정말 역시 말만 잘하는 게 아니네요. 그리고 4854님, 왜 재능을 이런 데 낭비하시나요? <laughs> 그리고 한효정 씨가 이분이 정말 좋은 그 의견을 보내주셨습니다. 앵콜로
오, 좋다.
어머, 어머.
화음만 좀 따로 들어보고 싶습니다.
헉, 좋다.
이게 화음이 굉장히 그 선법이요.
네.
도리안 선법으로 올라가는
네.
네.
마치 로마 시대 병정들이 뛰어가는 이게 선법 자체가 굉장히 어려운 선법인데, 자, 다시 한번 그 화음 부분만 무반주로.
그러니까요. 좋대. <laughs> 웬일이야. 어떡해.
아, 이게 중간에 변조가 돼서 음정 잡기가 진짜 힘들어요, 진짜.
근데 저희 정말 진지하게 했거든요.
네.
저 두 분 진지했는데 철종 씨, 저 노래할 때 입모양이요.
네.
좀 얼굴을 못 보겠어요. 지금 그래도 꽤 아끼는 후배인데.
거울 보고 연습을 안 해서.
네, 다행입니다.
근데, 신해철 씨한테 굉장히 죄송해요.
아, 근데 진짜 잘했어요.
잘하셨죠.
근데, 예.
이거
그러니까.
제가 되게 열심히 했어요.
불가능한 거예요.
네, 이걸 어떻게 어쿠스틱으로 하다니.
네, 맞아, 맞아.
자, 여기서
이 대곡을 갖다가.
멋있어, 진짜.
중간 합산 결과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선택입니다. 오늘 015B냐, 넥스트냐, 넥스트냐, 015B냐 결과 보도록 하겠습니다. 66대 65로 66대 65로 015B가 한 표 차로
와, 이게 말이 돼?
와.
앞서가고 있습니다.
아, 이러면 안 돼.
<laughs>
이러면 안 돼.
자,
이도 가성해야 되겠다.
큰일 났구만. 아.